생산이 됐는데요. 우리 찐덕후 이진호 씨가 생각하는 최고의 야인시대 best of best 명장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네. 사실 너무 많은데 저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일단 구마적 형님과의 그 대결은 뭐 잊을 수 없는 장면이고 그리고 또 저는 사실 조금 다른 재미로 그 드라마를 봤었는데 좀 미아경부한테 당할 때 좀 재밌어요.
네. <laughs> 당할 때.
<laughs> 미아경부한테 네, 좀 당할 때 좀 그런 장면들 재밌게 봤고 <laughs>
친구 성격이 좀 이상하고.
<laughs> 찐 덕후라면.
그리고 제일 인상 깊었던 장면은 사실 이제 청년 김두한에서 중년 김두한으로 이제 넘어갈 때 그때는 이제 말이 안 되는 쇼킹을 받았던 그 장면 아직도 기억나요.
네. 아,
그 제가 그때 고2였는데 그 장면 아직도 기억납니다.
네. 맞습니다. 아, 여러 명장 우리 찐 덕후 팬 그리고 2021년에 다시 돌아오셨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한번 그 명대사를 기억나시는 게 있으면 한번 연출자라서 한번 디렉팅을 주시면 명대사 2021년에 야인시대 찐 덕후를 위해서 한번 킹두한 형님이 뭐 대사 멋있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
사실은 이제 우리 또 킹두한 형님의 명대사보다는 이런 눈빛이나 이런 표정들이 많아요, 사실.
오, 좋다 좋다 좋다.
예.
예를 들면
딱 마지막에 이게 착 치고 쓰러졌을 때 확인했을 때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딱
딴따라단따라다딴딴딴 그게 나잖아.
이러면서 이제 카메라가 줌인이 되면서 딱 이제 엔딩 음악이 나오고 드라마가 끝나죠.
오, 빰빠라밤빠라. 맞습니다.
네, 그런 장면들.
요거 한번 <laughs> 이게 어떻게 부탁드려야 되지? 요거 한번 하나 뒤 돌았다가
내가 좀 이상해진 게 우리 진호가 얘기하면 뭐든지 하게 돼.
<laughs> 왜냐하면 느낀 게 그거 말씀하실 때
어?
네.
이미 오른쪽으로 반쯤 돌아가 계셨어요.
아, 저희가 그때 킹두한TV 계약서에 다 써 있는 거라서.
이미 하시려고 살짝 돌아가 계셔. 아, 그렇구나. <laughs> 맞습니다. 킹두TV 계약을
요거죠.
나 이제
맞습니다. 그거 하시기 전에 약간 연출자처럼 항상 하시잖아요.
네. 네, 네. 네.
Ready action call 좀 해주시면 딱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마지막.
네.
자, 킹두한의 주먹을 맞고 쓰러진 구마적. 와, 이 눈빛. 이 눈빛.
나 대사 좀 하게
<laughs>
빰빠라밤빠밤빰빰빰빰.
조용히 좀 하지.
네, 네, 맞아요. 대사 있습니다.
나 종로의 킹두한이다.
야, 소름 쫙!
아,
야, 킹두한, 야, 돌아왔습니다. 킹두한, 야, 야,
네. 뭐야,
어휴, 이게 뭐야?
오, 대단합니다.
어휴,
사실 이렇게 좀 어수선한 장소에서 이런 감정 잡기가 힘들거든요.
예. 근데 지금 거의 뭐 드라마 명장면의 한 장면처럼 바로 몰입해서 역시 찐 킹두한 형님
네.
쑥스럽구만.
<laughs> 배우는 다르다 이런 느낌이었고 또 이제 많은 팬분들이 또 댓글을 올려주셨어요. 킹두한 형님께 싸움 좀 기술 좀 배우고 싶다고. 싸움의 기술, 싸움 준비 자세 요거를 한번 좀 시그니처 포즈 좀 배울 수 있을까요?
킹두한님께 연출자님, 킹두한 TV의 싸움.
시그니처 포즈.
근데 그거 배워서 뭐 하려고 이제 싸우면 안 되는데. <laughs> 싸우면 안 되는데 왜?
내가 한마디 하겠는데 요새는 맞는 게 답이야.
아, 예.
<laughs> 맞습니다.
절대 때려선 안 돼. 무조건 맞고 봐야 돼 일단.
네, 맞습니다.
아, 정답입니다 이게.
명심하시고.
네, 이 명언을 정답을 해줬고 절대 여러분들이 직접 싸우거나 하시는 게 아니고 이런 느낌과 포즈를 집에서 또 찐 덕후들이 연습하고 사진을 또 소장하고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. 어떻게 그 싸움 준비할 때 아까 이진호 씨가 다 보여줬던 이런 조금 주먹과 그 고개 각도 이런 거는 어떻게 좀 표현을 하면 잘 표현할 수 있을까요?
이 싸움을 할 때는
오,
일어나셨다.
자, 기본적으로 이런 자세를 잡지.
야야야야. 왼손은 올라. 오, 오른손이 오.
왼손이 나갈 수도 있고 오른손이 나갈 수도 있고 앞발 차기로 갈 수도 있고 뒷발로 돌려차기를 할 수도 있는 거지.
방어도 할 수 있고.
야,
그렇기 때문에 이 자세가 싸움에 있어서는 가장 효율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지.
자세다. 오, 그 포즈 한번 여러분께 킹두한 TV의 싸움 장면을 캡처할 수 있는 캡처 타임 드리겠습니다. 캡처 타임. 가운데 보시고 딱 줌해 주시고 킹두한 형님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야, 어우, 눈빛이 저는 너무 다른 것보다도
아,
아, 좀 피곤해서 그래.
어떻게 그런 <laughs> 아,
이게 사실 이게 무슨 방송인지 모르겠네요.
저도 무슨 방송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좋습니다.
싸움 포즈를 알려주고. <laughs>
아, 조금 피곤하신 우리 킹두한 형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.